구월 십일 목요일 메이저리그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메이저리그 많은 경기들 중에서 총 일곱 경기만 소수정예로 준비를 해왔고요. 뭐 어제 메이저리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어제 제가 메이저리그 좋아 보인다 라고 이야기 드렸죠. 어제 깔끔하게 마이애미 오버, 다저스 마엔 진짜 두 경기 모두 위기 하나 없이 잘 가져가서 먹었고요. 어, 필라 승이라든지 나머지 경기들도 잘 들어오면서 어제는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오늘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일곱 경기 모두 뭐 배당 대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오늘도 기본 두 배로 가져가 볼 생각이고요. 오늘도 네이버 카페 오늘의 매치업 고정 댓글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다양한 자료와 다양한 컨텐츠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오셔서 다양하게 거의 이천삼백 분 가까운 분들이 활동하고 계시니까요. 편하게 오셔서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일곱 경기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추천, 예, 좋아요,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텍사스 대 밀워키, 메릴 켈리 대 프레디 페랄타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 이 차전 밀워키의 타선이 부침을 겪으면서 패배했었죠. 뭐 피츠버그 원정에서 sweep을 따냈던 밀워키였습니다만은 어, 이번 시리즈는 반대로 sweep 위기에 빠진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 양선발 모두 최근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아무래도 투수전 양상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켈리 같은 경우에는 텍사스로 트레이드된 이후에 안정적인 운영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페랄타 역시도 현재 지금 다섯 개 연속 실점이 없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양팀 모두 오늘 경기에서 필승조가 출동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칠 점 오 점이라고 하더라도 언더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오 점의 언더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애슬레틱스 대 보스턴 레드삭스, 메이슨 바넷 대 페이튼 톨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애슬레틱의 타선이 빵점 내면서 결국 영봉패를 당했죠. 다만 지난 경기 같은 경우에는 빵점이긴 했습니다만은 십 안타 이 볼넷으로 빠따 감각은 준수했었고요. 결국 잘루파티가 발목을 잡은 모습이었습니다. 반대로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리즈 준수한 득점 지원 능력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경기 양선발 역시 최근 실점이 많은 자원에다가 오늘 경기 애슬레틱 홈이 어쨌든 타자 친화 구장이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에서 애슬레틱의 타선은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최근 애슬레틱도 두 경기 영봉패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열 경기 기준 평균 오 점 이 득점으로 빠따 감각이 준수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십 점 오 점의 오버 역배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배당 대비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오 점 오버사이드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대 캔자스시티 로얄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블은 로건 알렌을, 캔자스는 조나단 보우란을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현재 클블 같은 경우에는 오 연승 중이죠. 일 차전은 대량 득점을 통해서 승리, 직전 경기도 저득점 싸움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위닝을 확정지었던 상황이었고요. 다만 오늘 경기 선발인 알렌은 최근 실점이 많은 선발에다가 지난 시즌 캔자스 상대로도 이전 전패 칠 점 칠일로 부진했었고, 최근 실점률을 고려해본다면 캔자스의 타선도 충분히 공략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캔자스는 불펜데이인데 최근 냉정히 캔자스의 중앙계투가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양팀 모두 오늘 경기에서 공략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클블의 정배보다는 캔자스 프렌 그리고 팔 점 오 점 오버사이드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일 것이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뉴욕 양키스 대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카를로스 로돈 대 잭 플라우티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차전 승리했던 양키스는 이 차전도 리드를 잡았습니다만은 경기 중반 크루즈와 이 레이즈 주니어가 불을 지르면서 이 대 십이로 대역전패를 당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오늘 경기 최근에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로돈이 등판하는 상황인데 뭐 결국 오늘 경기 로돈이 호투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경기 중반에 과연 양키스의 타선이 다시 한번 막아낼 수 있을지가 오늘 경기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 올 시즌 로돈 같은 경우에도 디트 상대로 이번 시즌 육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했다라는 점과 양팀 모두 최근에 빠따 감각이 준수하다라는 점, 그리고 원정 플라티도 오 점 육사의 방어율로 부진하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양키스의 저배당보다는 팔 점 오 점 오버 역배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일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오 점 오버 사이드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대 휴스턴 애스트로스, 베리오스 대 제이슨 알렉산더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휴스턴이 초반에 점수를 뽑아내면서 리드를 잡았습니다만은 이후에 휴스턴의 불펜진들이 방화를 저지르면서 동점을 허용했었고요. 연장 접전 끝에 토론토가 사 대 삼으로 승리를 가져갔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선발인 베리오스 같은 경우에도 최근 기복이 심한 모습이고 뭐 결국 이 토론토의 빠따 감각을 고려해 본다면 알렉산더와 휴스턴의 불펜도 오늘 경기에서 막아내기는 완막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양팀 모두 지난 경기에서 불펜 소모가 상당히 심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팔 점 오 점 오버와 함께 토론토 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승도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팔 점 오 점 오버도 개인적으로 괜찮은 판단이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대 신시내티 레즈, 피베타 대 앤드류 에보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난 경기 양팀 모두 불펜들이 총 출동하면서 접전을 펼쳤습니다만은 구 회 이 샌디에이고의 수아레즈가 역전을 허용하면서 이 대 사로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최근 샌디에이고의 불펜에 점차 균열이 어, 가해지고 있는 것도 냉정하게 현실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경기 선발에서는 홈에서 나오는 피비사는 일단은 잘 던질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에버트가 어떤 피칭을 보여줄 것인가가 관건인데, 에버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마지막 승리가 칠월 십일 홈에서 마이애미 전이고 최근 원정에서는 난타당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샌디에고의 타선이 오늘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물론 에버트가 홈에서만큼은 샌디 상대로 호투한 전적이 많긴 하겠습니다만은 오늘 경기는 원정 경기고 최근에 난타 당하는 특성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 경기는 샌디 승, 샌디 일 마인 승 쪽으로 과감하게 가져가 보시는 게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경기는 엘에이 다저스 대 콜로라도 로키스, 블레이크 스넬 대 카일 프리랜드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도 다저스의 타선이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칠 대 이로 승리를 가져갔었죠. 다저스가 최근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이번 시리즈 스윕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오늘 경기 선발인 프리랜드의 폼이 최근 예사롭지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 프리랜드가 직전 경기 샌디 상대로 팔 무를 찍었기도 했었고요. 게다가 스넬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일 점 칠팔의 방어율로 준수하긴 합니다만은 최근 다저스의 빠따가 시원하게 터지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스넬이 삼 연패 중인 상황입니다. 뭐 그래도 유리한 쪽은 다저스이기 때문에 다저스가 일 반승 정도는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저스의 배당이 현재 지금 개똥배인 상황에서는 이 경기는 다저스 승 정도는 뭐 동일합니다만은 팔 점 오 점의 언더 사이즈가 가장 좋은 판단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팔 점 오 점 언더 사이즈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메이저리그 총 일곱 경기 매치업을 추천드려 보았고요. 네이버 카페 오시면 더 다양한 유출픽과 추천 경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응원드리면서 저는 내일 국내 야구, 일본 야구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